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애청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김영보입니다. 오늘도 이야기의 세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포항공과대학교 엔지니어링 대학원의 최호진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저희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되는데요. 물질이나 현상, 또 원리나 사건들이 피상적으로 보여지는 것 외에도 참 다양한 관점에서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아, 그렇죠. 사실 저희들이 신앙적인 입장을 얘기를 해도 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파라다임이 shift다. 그 어떤 관점의 변화다.
네.
그게 어떤 면에서는 믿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우리가 어떤 관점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죠.
관점만 잘 가지고 있으면 실패가 성공이 되기도 하고 그 반대 현상이 벌어지기도 할 텐데요.
그렇죠.
자, 오늘도 우리의 고정관념을 한번 뒤집어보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교수님, 오늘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오늘의 주제는 사실은 굉장하게 중요한데요. 부조리입니다. 사실 이치에 닿지 않는 얘기를 부조리라고 하는데 이 부조리에 대한 것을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 믿음으로 들어가기 힘듭니다.
네. 부조리, 굉장히 어려운 주제를 선택하셨고요.
그렇죠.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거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이 부조리를 만나게 되거든요.
아, 그렇죠.
예, 뭐 상식적으로 설명이 되지 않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아, 이건 정말 하나님의 실수가 아닐까라고 생각되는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거대한 비밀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기회인데요.
예.
그런데 문제는 이 부조리라는 것은 말 그대로 도무지 이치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이나 우리가 가진 경험으로 해석되지 않는 세계니까 거기가 가지고 있는 결과라는 것은 굉장히 방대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가 시험에 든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어, 저한테 일어났던 앞뒤가 안 맞는 얘기들 일로 하고요. 뭐 그, 그 얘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을 안 것도 됩니다.
교수님도 인생의 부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셨다고요.
제가 아마 그런 소위 인생이 꼬이는 일이 없었으면 하나님을 <laughs> 만나기가 거의 불가능했을 그런 사람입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인생의 부조리를 한편 저희가 들어보고 최호진 교수님께서 젊은 시절에 경험한 인생의 벽, 거대한 부조리 어, 한번 들려주시면 저희가 먼저 한번 들어보고 더 자세한 이야기로 넘어가면 어떨까요?
예, 탈원전이란 용어가 저희들 사회에 지금 쓰이고 있는데, 탈원전, 예.
탈원전. 예, 예. 대안적인 에너지를 말할 때 많이 쓰이죠.
그렇죠. 원자력 발전소를 그만두고 어, 신재생에너지를 쓰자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사실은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어, 박사학위 논문이 어, 원자력 발전소에서 쓰는 원자로의 재료의 부식 문제를 제 박사학위를 제목으로 했었어요.
네네. 어, 원자력 발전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논문을 쓰셨군요.
관계 있죠. 예. 그러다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일어난 Three Mile Island라는 사고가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지난번에 일어났던 후쿠시마 같은 그런 유, 동일하지는 않지만 다른 이유의 사건이 났기 때문에 미국은 원전 산업이 다 급격히 몰락을 했습니다.
아, 교수님이 열심히 연구한 바로 그 시기에 엄청난 원전 사고가 있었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국가적인 어떤 변화가 생기는 것 같으면, 미국 같으면 그 관련된 모든 직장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난 삼십 년, 거의 사십 년 동안에 미국은 원자력 산업은 거의 다 없어졌어요.
어, 세계의 삼 대 원전 사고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쓰리마일, 또 하나는 일본의 후쿠시마, 또 체르노빌 사고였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아, 그 중에 하나가 하필 원전을 연구한 그 교수님의 그 청년 시절에 있었군요.
그 사건은 사실은 굉장히 뼈가 아프죠.
네.
뼈가 아프고 그게 사실은 직업이라 하는 어떤 그런 근본적인 안전망을 흔들어 놔버린 거예요.
어.
근데 관련 산업이 급격하게 무너졌어요. 미국은 그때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모든 산업이 없어졌습니다.
원전과 관련된 산업들이 위축되고 사-, 사라졌다라는 말씀이신데
그 대신에 살아있었던 나라는 한국, 일본, 불란서, 카나다 이 정도죠.
교수님은 그럼 취업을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원자력 계통은 취업을 못하고 한 일 년 반 동안 직장이 없다가 그 다음에 석유회사 브리티시 페트롤리움으로 갔습니다.
어, 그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겠는데요.
어, 엄청난 고민이죠.
어,
예, 그래서 실제적인 어떤 사, 어, 직업에 가지고 있던 문제가 이런 식의 변화가 급격하게 다가오면 이거는 보통 큰 부조리가 아니죠.
네.
그래서 제가 믿지 않던 사람이 결국은 하나님을 찾게 된 계기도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짧게 얘기하셨지만 당시에 교수님의 받은 충격은 정말 엄청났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사실 이런 종류의 충격들을 우리 많은 크리스천들이 각자의 영역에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경우에 이게 사실은 설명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우리가 삶 속에서 예상치 못한 그런 부조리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그렇죠. 제가 최근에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의 고백입니다만, 어, 목사님이 먹을 것 입을 것 아껴가면서 공부를 잘 시킨 후학이 있었답니다. 그리고 그 후학이 좋은 교육을 받고, 어, 신학 교육을 잘 받아서 당신이 하는 교회를 맡겼답니다.
어.
그래서 그 목사님은 칠십에 은퇴를 하고 난 다음에 당신이 원하는 사역에 몰두해서 참 좋아했었는데 의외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믿고 모든 것을 맡겼던 그 후배가 그 목사님을 횡령으로 고소 사건에 수렁에 던져 넣었다는 겁니다. 도무지 앞뒤가 맞지 않는 상황이죠.
야.
이해도 해석도 되지 않고 어, 평생 처음 경찰 조사로 열세 시간 동안에 신문을 받고 또 심지어 그 후배가 보낸 이들에게 폭행까지 당했습니다.
네.
제가 만났을 때는 일 년여 동안의 경찰 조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아마 무혐의로 결론이 났다고 했었죠.
네.
그런데 그 목사님에게는 그 후배의 행동이 도무지, 그 배신은 도무지 설명이 되지 않는 부조리죠.
또 그런 일을 겪으면 많은 분들이 또 요즘 우울증에 걸리곤 하더라고요.
그 해석을 하고 싶잖아요, 사실은.
맞습니다.
도무지 설명이 안 되지만은 우리는 그건 해석을 원하고 해석을 했으면 싶지 않습니까?
그 이유라도 좀 알자 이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우리의 인생에, 나의 인생에 왜 허락을 하셨을까 하는 그 해석부터 먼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얘기를 좀 할 겁니다.
네. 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인생의 부조리를 만나게 될 때 창조주 하나님을 부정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결코 이럴 수 없다. 이런 하나님이라면 나는 믿고 따를 수 없다. 뭐 이런 생각까지 가게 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실제적인 사건으로 전쟁을 두 번 일어나고 난 다음에 많은 유럽인들이 해석이 안, 안 되지 않습니까?
일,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예,
일, 이 차 세계대전 겪으면서 똑같은 소위 하나님을 섬기는 분들인데 이런 자기들의 행동도 설명이 안 되고 심지어 그 과정 속에서 수천만 명이 죽고 난 다음에 그것을 해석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대한 상처죠.
그러니까 결국은 남는 그 통증이 어마어마한데 그 통증을 해석을 못하면 결국 그게 어디로 드러나는가 하면 결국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서 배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부조리라는 말은 굉장히 하기 힘든 그런 주제입니다.
부조리를 제대로 해석해내지 못하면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그걸 해결을 해내야 됩니다.
예, 교수님은 부조리라는 표현을 쓰셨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고난, 삶의 환난 이런 식으로 저희가 표현하곤 하는데, 자, 이 부조리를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것이 결국엔 우리 믿음을 그대로 나타내는 리트머스 시험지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사실은 우리 마음 속에, 우리 행동 속에 나타난 일이 우리 속에 있는 그 생각이나 그 가치관이 드러나는 데 불과하거든요. 결국은 내가 속에 생각했던, 내가 가진 그 가치관이 결국 난처한 경우를 만났을 때 내가 그 생각이 밖으로 표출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여기서 굉장히 귀한 어떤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왜 내가 그렇게 했을까? 그러면 나는 평소에 어떤 생각과 가치관을 가졌을까? 그럼 그 속에서 하나님은 그러면 내 가치관을 어떤 식으로 소화하기를 원하실까? 그럼 여기서 거대한 비밀의 문이 열립니다. 믿음이 아무리 말로 결로 표현을 해도 그거는 그 속에 있는 실체거든요.
음.
내가 어떤 존재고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내가 어떤 결론을 맺을 수 있는 거. 어차피 우리가 믿는다 하면 반드시 행동이 따라옵니다.
그렇죠.
사실 우리가 그거를 못 봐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속일 수도 있지만은 그 행동이 나왔을 때 자기가 그 난처한 경우에서 그 후에 그 행동을 보면서 어떤 방향을 조정을 하는가, 이게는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상황이 잘 풀려나갈 땐 진짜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할 때가 참 많죠.
그렇죠. 사실 이게 로켓이 올라가다가 어떤 신호가 온다는 말은 그게 내비게이터가 작동을 한다는 말이거든요.
예.
내비게이터가 작동한다는 말은 그 로켓이 살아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작동하는 얘기나 작동하는 소리 자체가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나로 하여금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알려줄 때 그게 어떤 죄책감이라든지 어떤 관계에 있어 불편함으로 등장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거슬리죠.
어, 거슬리죠. 그런데 그것을 어떤 식으로 소화하는가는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 믿음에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제일 중요한 어떤 발자국이라고 그럴까요?
네. 인생의 부조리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축복의 통로로 진입할 수 있다라는 어, 해석이 가능할 텐데, 문제는 그 과정이 굉장히 거칠고 불편하고 거슬린다라는 것이죠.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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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죠. 아주 심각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이 고통이잖아요.
그 통증을 어떻게 피하는가가 바로 문명의 사실은 모든 요구 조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리로 하여금 통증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고통을 피하게 하는 모든 것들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오늘은 우리 삶 속에서 만나게 되는 부조리를 주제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찬양 듣고 계속 이어갑니다.
새로워질 수 있다는 다짐을 해보았지만 언제나 다시 돌아가 있는 내 모습 기억하게 할 수만 있다면, 모든 걸 버릴 수 있다면 그분께 더욱 가까이 가기 원하고 있는데 내가 날 바꿀 수 없다는 걸 알았지. 내 모습에 미련이 남아있는 때까진 가까이 가고 싶어도 나를 놓지 않는 사슬을 끊을 수 있는 성령님 도움 바라네. 오, 날 새롭게 하시리는 오직 성령뿐이네. 성령뿐이시네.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내 생활을 도우시네. 주 닮도록. 새로워질 수 있다는 다짐을 해보았지만 언제나 다시 돌아가 있는 내 모습 기억해. 내가 날 바꿀 수 없다는 걸 알았지. 내 모습에 미련이 남아있는 때까진 가까이 가고 싶어도 나를 놓지 않는 사슬을 끊을 수 있는 성령님 도움 바라네. 오, 날 새롭게 하시리는 오직 성령뿐이네. 성령뿐이시네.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가까이 가게 하시네. 오, 날 새롭게 오직 성령뿐이네. 성령뿐이시네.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가까이 가게 하시네. 주 닮도록 날 새롭게 하시리는 성령뿐 주님이 나를 가까이 가게 하시네. 주 닮도록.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오늘은 부조리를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부조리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 자체가 굉장히 거슬리고 또 고통스러운 그런 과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음. 성경의 전반에 이 인류의 시작부터 아담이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의 가진 모든 인간 역사는 배신의 역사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유다가 배신했을 때 그냥 우리가 유다는 배신한 사람이다 이렇게 하지 말고 유다가 삼 년을 다니면서 유다의 입장에서 유다가 왜 그런 결정을 했을까?
예수님을 배신했고요.
결국은 유다는 자기의 생각과 예수님의 걸어가시는 길하고 엄청난 괴리를 느꼈단 말이에요. 그 괴리를 갖다 유다가 메꾸려고 메꾸려고 노력하다가 결국은 자기 자신에서 메꾸지를 못했죠.
예.
그 믿음이 없으니까 메꾸지 못했는데, 근데 그 과정을 보고 있는 것 같으면 그 부조리가 사실은 성경 전편에 흘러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부조리는 성경 전편에 흘러가고요. 또 우리 삶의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부조리를 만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바울은 이런 식의 표현합니다. 디모데후서 마지막 어떤 편지글도 될 수 있겠죠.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부터 십오 절에 이런 말씀입니다. 디모데한테 얘기할 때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갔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이 바울이 이 편지를 쓰면서 제가 다시 한번 이 구절을 이래 보면서 느낀 게 그런 게 있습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데 바울이 이 글을 쓰면서 자기 스스로 이 자기의 남아있는 인생을 대면하면서 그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외로웠겠죠.
예.
자기가 이때까지 많은 시간을 투자했을 때 그 투자한 세 사람이 사람들이 이 세상을 향해서 떠나갔을 때 그 느끼는 게 어땠을까? 결국은 우리 인생도 결국은 이러한 부조리를 갖다가 어떻게 소화하는가에 따라가 우리 인생이 그 다음 후의 인생이 되지 않을까, 이런 면에서는 저는 굉장히 다른 각도로 보게 돼요.
잘 해석하고 잘 소화해 내야 될 텐데 그게 잘 안 되니까 문제죠, 교수님.
그렇죠. 지금 여기에 바울이 얘기했을 때 바울 사도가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실 일종의 배신감이잖아요.
음.
그러고 자기가 어마어마한 노력을 했고 이 사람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굉장히 사랑을 했을 텐데 떠나갔을 때 그 마음의 느낌을 어떻게 표현했을까, 어떻게 소화했을까 생각하면 첫 번째, 바울은 글로 썼어요.
어, 자신의 심정을 있는 그대로 글로 적었군요.
여기 지금 글로 쓴 거예요, 사실은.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을 있는 그대로를 피하지 말고 글로 쓰든지 말로 하든지 그 느낌을 하나님으로 한, 하나님한테 내어놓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게 바로 기도인데요.
그렇죠.
어, 하나님 앞에 내어놓기보다는 당사자에게 가서 저희는 화풀이를 해야 직성이 풀리잖아요.
그렇죠. 안 그러면 그런 일이 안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이제 가정법을 많이 쓰면서 그 생각 속에 빠져들어가 버리죠.
맞습니다. 예. 아니면 당사자에게는 차마 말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서 또 뒷담화를 나누곤 하죠.
그렇죠. 근데 있는 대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것.
음.
좋지 않은 뜻으로도 할 수 있지만 그게 좋은 뜻으로도 있는 그대로 내놓는 자체는 저는 아주 귀하다고 생각돼요.
예, 하나님 앞에서 있는 그대로 자신의 감정까지도 그대로 다 내어놓는 것.
예수님이 마지막 가실 때 마지막 날 기도하시는 장면도 사실은 같거든요.
예.
마태복음 나오는 이십육 장에 나오는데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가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도 자기의 그 느낌을 엄청난 부조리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이건 배신 겹쳤죠. 곧 있으면 유다가 사람을 잡으러 오죠.
예.
거기에 일어났던 형언할 수 없는 그 모든 배신감이나 그 부조리를 갖다가 제자한테 먼저 얘기하잖아요. 저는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얼마나 굉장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거, 있는 그대로를 표현할 수 있는 안전한 사람, 그렇게 친구나 믿음의 형제나 제일 좋은 거는 하나님이겠죠.
어.
하나님과 안전한 사람이 있다는 거는 그거는 굉장한 큰 축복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 그 자체가 큰 복이네요.
아마 어떤 면에서는 그 기도하는 그 찬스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펠-, fellowship을 하자고 얘기하신지도 몰라요. 그 하기 위해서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라 할지도 몰라요.
아, 반. 음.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대화할 상대가 있다는 것은 이거만한 축복은 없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교수님, 아무리 그래도 고통은 고통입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여기 두 가지가 있는데요. 통증이 육체적인 물리적인 통증이 있죠.
그렇죠.
저는 그때는 진통제를 먹으라고 권합니다.
음.
근데 영적으로 일어나는 거는 진통제가 안 되지 않습니까?
약이 없죠.
없죠. 그럴 경우에 지금 저희들이 얘기하는데요. 사실은 통증이 있다는 자체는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왜 그러면 통증이 없으면 어떡하겠어요? 예를 들어서 죄를 지었는데 죄책감이 없다든지, 내가 어떤 일을 잘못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가 없다든지, 이런 것 같으면 오히려 더 큰 문제거든요.
네. 통증도 문제지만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건 더 큰 문제다.
그거는 사실은 살아있지 않다는 증거밖에 안 될 거예요.
네. 그러네요.
예.
그 통증과 그 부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끝까지 한번 잘 따라가 봐야겠네요.
그래서 시편 육십이 장 팔 절에 나온 얘기지 않습니까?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표현 자체가 굉장하게 거칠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강하네요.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나오는 말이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 맡기라 하는 말은 사실은 투수가 포수한테 볼을 던지는 것이 던지란 말이거든요. 그것도 몇, 얼마나 빠르게 던지는가 하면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던지라 이런 말이죠.
인정사정 보지 않고 던지죠.
네 속에 두지 말고 모든 것은 내한테 던지라. 저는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는 보통 깨끗하고 귀한 거를 하나님한테 드리고 싶었잖아요.
어.
근데 하나님은 지금 얘기하신 게 네가 가지고 있는 가장 더러운 것을 내한테 던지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배신이라든지 풀리지 않는 고민이라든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아픔을 갖다가 던질 수 있는 이런 습관이 되는 게 이게 믿음의 학습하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이런 것을 습관을 붙이는 게 오히려 어떤 습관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잘 던져야겠습니다. 아마 이 방송을 들으시는 애청자들 중에도 각종 삶의 부조리를 만나고 또 엄청난 통증 가운데 또 눈물을 흘리고 아파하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음.
교수님, 우리 마지막으로 그분들께 위로와 권면의 말씀 한번 주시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시죠.
좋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예수님이 아주 억센 표현을 써가지고 너희 속에 있는 모든 불편한 걸 내한테 던져라, 토하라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를 사실은 슬로우 모션으로 이렇게 쭉 설명하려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일이 뭐고 하면, 부조리를 딱 만났을 때 제일 먼저 일어나야 될 게 내가 가지고 있는 초점을, 내가 보는 것을 하나님한테 돌리는 겁니다.
독대입니다.
네.
혼자 조용히 아무도 없는 곳이지만은 내 골방에서 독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어지간한 문제들은 내 능력으로 풀 수 있기 때문에 부조리를 만나게 되면 이제 네, 하나님께 갈 수밖에 없죠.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이 슈퍼컴퓨터는 사실은 우리가 생각해서 이건 문제다 하면 벌써 그건 심각한 거예요.
네.
그전에는 자동적으로 해결이 다 되고 그러다가 어느 날 이건 도저히 못 푼다. 그럼 사실은 못 푸는 거예요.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예.
근데 그 문제를 그대로 갖고 하나님 쪽으로 오는 거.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구 장에 있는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갖다가 얘기할 때 저 사람들이 저 소경된 게 누구 죄인가 이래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그거는 부모 죄도 아니고 저 애 죄도 아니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일이 하시는 일을 나타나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예.
하나님이 그 나타난다는 말은 쉽게 이걸 갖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부조리는 결국은 그 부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다는 말입니다.
믿음이 필요하겠어요.
이게 바로 클루입니다. 이게 바로 단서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다른 데서 믿음을 찾기보다도 내 삶 속에 매듭이 진 데, 내 삶 속에 어떤 부조리가 있는 데를 사실은 그거를 깊게 들여다볼 수 있는 거, 혼자만 들여다보는 게 아니고 그걸 가지고 하나님하고 독대하는 거. 저는 그게 진정한 새벽 기도고 진정한 성경 공부고 그게 진정한 예배라고 생각돼요.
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부조리를 만났을 때 하나님과 함께 해석하고 주님과 함께 반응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오늘은 부조리를 바라보는 그리고 인생의 고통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포항공대 엔지니어링 대학원의 최호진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죠.